모두가 나라의 몰락을 예언했던 한 남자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의 비밀을 몰랐습니다. 바로 미국 제이십일 대 대통령 체스터 아서의 이야기입니다. 대통령의 흔들린 정통성, 그는 가짜 미국인이라는 의혹에 시달렸습니다. 정적들은 그가 캐나다에서 태어났다며 대통령 자격을 평생 물고 늘어졌죠. 대통령의 기묘한 워라밸, 그는 게으름뱅이라 불렸습니다. 매일 오후 세 시면 일을 멈추고 낚시와 쇼핑을 즐기는 모습이 자주 목격되었습니다. 그가 게을렀던 진짜 이유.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게으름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대통령이 되기 전부터 자신이 불치병에 걸려 곧 죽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모두를 속인 마지막 반전. 죽음을 앞둔 그는 아무도 예상 못한 선택을 합니다. 자신을 키워준 부패한 정치 세계를 스스로의 손으로 파괴하는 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배신을 시작한 것입니다. 부패의 황태자에서 개혁의 영웅으로 그의 반전이 놀라웠다면 좋아요를, 다음 인물의 비밀이 궁금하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